쇠고기 시장이 개방되면서 축산 농가들이 시름을 겪고 있는데요. 품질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한우 홀스타인 경진대회가 열렸습니다. 전병천기자의 보도입니다.
화려한 줄무늬를 뽐내는 젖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털에는 윤기가 자르르 흐르고 저마다 단정한 몸매를 자랑합니다. 젖소들 중 왕중왕을 뽑는 품평회 자리입니다. 올해로 6번째 맞는 양주 한우 홀스타인 대회는 예선을 통과한 27개 농가의 젖소 60여 마리가 출전해 자태를 뽐냈습니다. 특히 구제역 파동 이후 중단된 행사가 3년 만에 재개돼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우리가 2011년도 12년도 구제역으로 인해서 소를 다 매몰했기 때문에 그 한우 경진대회나 홀스타인 품평회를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다시 계승하고 이제 우리 이제 예방접종을 다 했으니까 다시 계승하고자 다시 이제 품평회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우리나라 젖소 같은 경우 세계적인 생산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세계적인 생산량에 비해서 애들 체형이 제대로 이루어져서 오랫동안 높은 생산량을 유지하면서 농가들한테 수익을 줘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아직도 보완이 돼야 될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경진대회는 생후 6개월부터 월령에 따라 8개 부문으로 나눠 심사를 벌인 뒤 챔피언을 가렸습니다.
저희도 이게 자식 같기 때문에 특별히 뭐 더 비싸고 이런 거보다는 그냥 떨어지지 않고 그냥 내 소가 먹고 탈이 없으면 되겠다 한 그런 사료를 또 주었고, 또 되도록이면은 이 친구들이 말을 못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를 이제 최대한 우리 보는 사람이 보는 관점에서 많이 없애주려고.
칡덩굴처럼 까만 무늬를 뽐내는 우리 토종의 칡소. 일제시대 말살 정책으로 사라질 위기에 처한 희귀소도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젖소와 함께 사진 촬영, 축산물 전시회, 어린이 말타기 체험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구제역 파동과 쇠고기 개방 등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농가들이 축산물 품평회를 통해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전병천입니다.